저는 그러면은 또 한번 두 분께 여쭤보고 싶은 게 이 영화에 조용필 님이 또 특별하게 또 출연을 하셔서 인터뷰도 해주시는데요. 그래서 많이 또 화제가 되기는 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김희갑 작곡가님과 양인자 작사가님께 조용필이라는 가수는 또 어떤 존재인지 좀 궁금합니다.
가수들이 의외로 높이뛰기 건너뛰기를 두려워해요. 그러니까 다른 그 색깔의 노래를. 그런데 조용필 씨는 뭘 해보자고 이렇게 엉뚱한 얘기를 해도 언제든지 받아들이고 그걸 해보자고 하고, 그래서 어떤 생각의 폭이나 음악의 폭이 넓어질 수 있는 게 받아들이는 가수예요. 그래서 참 함께 일하면 신이 나는 가수죠.
인사, 네. 아, 좋습니다. 네, 손인사 해주시면, 네.